안녕하세요. 아모레 카운셀러 톡톡언니입니다. 오늘은 기초 케어의 마지막 단계인 선 제품에 대하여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. 우리 고객님들, 선크림은 여름에만 발라야 한다? 설마 아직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 없으시죠? 실내 조명, 자연환경, 자외선 등 저희 피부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외부에 노출되어 있습니다. 일상생활에서의 모든 노출이 피부 노화의 주범인데요. 가스불 앞에서도 생기는 연로와 많은 시간 함께하는 스마트 기기 블루 라이트, 햇빛에서 오는 자외선과 실내 조명 및 창문 투과 적외선 등 이 모든 요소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이 있다면 바로 아모레퍼시픽 헤라 에이지어웨이 에스테틱 BX 선세럼입니다. 첫 번째로 자외선은 물론 적외선까지 차단하여 광노화를 막아주고, 두 번째, 에스테틱 성분이 피부 탄력을 강화시켜 줄 뿐만 아니라 블루 라이트 차단까지 되고, 세 번째, 세럼 제형으로 바른 직후 무겁지 않고 촉촉함이 오래갑니다. 삼백육십오 일 사용해야 하는 선크림 에이지어웨이 에스테틱 BX 선세럼으로 관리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?